PROME AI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바꾸는 방법은 AI 도구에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기능을 선택해요. 이미지를 고르고 이 배를 예로 들어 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다른 건 뭐가 있을까? 이거, 저거. 배와 물 사이가 눈에 띄네요. 물을 만들어 볼까요? 물은 쉬울 것 같아요. 이번엔 배를 만들어 볼게요. 특별한 지시는 하지 않을 거예요. 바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봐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재생 버튼을 눌러 볼까요? 보세요. 사람 위로 날아가는 배예요. 정말 간단하죠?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PROME AI로 텍스트를 영상으로 바꾸는 방법 AI 도구 섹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텍스트를 영상으로 변환하는 곳이에요. 자, 간단히 텍스트를 입력해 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넣으면 돼요. 예를 들어 AI라고 해볼게요. 제안 개선을 요청하고 스타일을 선택해요. 원하는 화면 비율도 정해줍니다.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볼까요? 좀 이상하네요. AI가 이렇게 만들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간단하게 따라할 만하네요. 인공지능 건축 생성기를 써볼 건데 PROME AI로 가보죠. 여기 건축 생성기로 들어가 볼게요. 보시다시피 여러 결과물 예시가 나오네요. 원하는 걸 입력하면 돼요. 예를 들어 해변의 작은 집, 우리가 원하는 장면을 설정할 수 있어요. 주거용 건물이라고 해볼까요? 시점도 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높은 각도 원치 않는 요소도 지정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생성해 볼게요. 세 개의 이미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 결과가 나왔네요. 보세요. 해변에 집이 있어요. 완벽하죠. 사실 구체적으로 지정한 건 없었어요. 다른 집도 보이고 또 다른 예시도 있네요. 단순히 해변 집만 요청했어요. 회사에게 초라하게 해달라고만 했죠. 정말 간단하게요.